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너 그전에 뭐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행복하네요. 행복, 내 인생 행복. 어려운 길도 걸어보고 평탄한 길도 걸어보고 내 인생 행복이었는데 많은 나를 불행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행복했는데 불행이라고 생각한 적 있습니다.
아니 뒤로
뒤로 서보겠습니다. <laughs> 됐어요. 행복. 내 인생 행복. 여러분 행복. 행복하시죠? 이 행복한 발걸음 보세요. 이런 분이 행복한 걸음이에요. 이게 텐션 팡팡 들어가면서 리듬 들어갔죠? 이곳에 오면 리듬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흔들려요. 흔들려. 행복한 여러분의 인생이 쫙쫙쫙 펼쳐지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행복하세요. 전미애가 응원합니다. 내 인생 행복, 여러분 행복. 우리는 행복을 향해서 충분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행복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거야.
전미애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나 이렇게 많이 걸을 줄 몰랐지.
이렇게요.
내가 22만 원 줬다니까.
걸으면서 걸으면서 응원해요. 걸으면서 행복하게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인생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행복이 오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영원히 불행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 오늘은 행복을 전하면서 오르막길도 걷고 평탄한 길도 걷고 내리막길도 걸으면서 행복 충전. 자, 행복한 사람의 발걸음을 쫓아가니까 저도 행복한 발걸음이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계신가요? 바로 행복한 사람을 <laughs> 주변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저절로 행복해집니다. 내 옆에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이 있나 점검하시면서 오늘도 밖으로 나오셔서 걸어보세요. 와, 저도 걸어봅니다. 걸으면서 생각하는 것은 부디 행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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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기로 했습니다. 전미애가 간다.